안녕하세요, 깡토입니다. 그동안 트레이딩에 대해서 꾸준히 이야기했습니다. 트레이딩이란 리스크를 관리한 채로 승률과 손익비를 따져서 누구나 반복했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을 가지고 있느냐, 그게 핵심이라고 항상 반복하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승률과 손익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동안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많이 들어보셨죠? 그 핵심이 바로 손익비에 있습니다. 그 손익비의 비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초보 투자자분들이 주식 투자를 시작하게 되면 승률에 대해서 고집합니다. 야, 높은 승률 없을까? 확률 칠십 퍼센트 매매 기법이래. 엄청난 타점이다. 대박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승률이 높다고, 확률이 높다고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승률과 손익비에 대한 개념이 나옵니다. 보통 이야기하는 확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런 기법 매매는 눌림목 매매가 대부분입니다. 여러 번 분할 매수를 하죠. 분할 매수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손익비를 따져보면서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까지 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분할 매수는 주가가 내려갔을 때 물타기 기준인 겁니다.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나면 백만 원의 수익이 나는 거고, 삼 차 매수까지 했으니까 손실이 나면 삼백만 원의 손실이 나는 겁니다. 즉 손익비가 일 대 삼. 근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수익과 손실이 반대인 거죠. 물론 case by case로 정확하게 계산하면 조금 달라질 수 있겠지만 간단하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은 백만 원, 손실은 삼백만 원. 그러면 영 점 삼의 손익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확률 칠십 퍼센트 매매 방법으로 분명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영 점 삼의 손익비를 가지고 있다면 반복하면 손실이 나게 되는 겁니다. 분명 내가 수익을 내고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장이 좋을 때는 수익이 나는 거고 장이 나빠지면 순식간에 손실로 돌아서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반복하면 무조건 손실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승률 칠십 퍼센트 매매 방법이라면 손익비가 영 점 사삼 이상 올라와야지 손익분기점, 즉 비피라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처럼 영 점 삼 같은 손익비를 가지고 있다면 아무리 반복해도 손실이 나는 매매가 되는 겁니다. 깡토님, 승률 칠십 퍼센트 매매 방법인데 손해가 나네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승률이 높을수록 좋은 매매 방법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손익비, 이걸 따져보면서 승률을 계산해 봐야 되는 건데요. 승률 칠십 퍼센트는 아까 얘기했듯이 영 점 사삼 이상 돼야지 손익분기점입니다. 즉 그 이상 손익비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쉽게 생각해서 영 점 사삼이라는 건 손해가 나면 마이너스 백만 원의 손해를 보는 거고, 수익이 나면 사십삼만 원의 수익을 보는 겁니다.
승률 칠십 퍼센트 매매 방법일 때는 마이너스 백만 원의 손해를 볼 때 플러스 사십삼만 원의 수익을 내게 되면 손익분기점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 공식을 지키셔야 됩니다. 사실 승률이 높은 매매가 좋은 매매이기도 하지만은 문제는 이 승률 자체는 우리가 마음대로 변경할 수가 없는 겁니다. 당장 내일부터 야, 나 칠십 퍼센트 승률에 매매를 해야지, 이게 불가능한 겁니다. 승률은 시장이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칠십 퍼센트 매매, 육십 퍼센트 매매 이거를 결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건 손익비입니다. 내가 얼마의 손익비에 팔아야지, 이거는 당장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승률에 대해서 고민하기보다는 손익비를 얼마로 맞출 것인가, 그거에 대한 고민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손익비가 좋으냐? 이것도 아닙니다. 승률과 손익비는 반비례 관계입니다. 항상 적당한 기준이라는 게 중요한 건데 그 기준은 사람마다 스타일과 성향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환경에 따라서 언제나 손익비와 승률은 변경되기 마련입니다. 좋은 승률과 좋은 손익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항상 유동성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는 추세 추종 매매 같은 경우에 제가 항상 승률이 삼십 퍼센트로 매우 낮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승률 삼십 퍼센트라는 말은 발로 해도 도달할 수 있는 매매, 누구나 쉽게 삼십 퍼센트 정도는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반복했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승률이 삼십 퍼센트일 경우에는 손익비 이 점 삼삼, 손익비가 일 대 삼 이상만 되면 무조건 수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손익비가 일 대 삼이란 말은 손실일 때 내가 백만 원 손해를 보고 수익일 때 삼백만 원 수익을 내겠다 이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를 구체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막연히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말은 좋아 보이지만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까 끌고 간다는 거를 다 알고 있지만은 어떤 행동, 어떤 공식으로 풀어내야 될지 되게 어렵습니다. 하지만 승률과 손익비에 대한 이 상관관계를 생각해 보신다면 아, 내가 일 대 삼 이상은 최소한 들고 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손익비 일 대 삼 매매가 무조건 지켜야 되는 핵심 공식이다, 이게 아니라 손익비 일 대 삼 매매는 지켜야 될 최소한의 커트라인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승률이 낮다 보니까 애초 실패가 많은 겁니다. 삼십 퍼센트 승률이라는 건 백 번 매매할 경우 칠십 번 손해를 보고 나머지 삼십 번 수익이 나면서 모든 걸 만회하고 수익이 나는 구조인 겁니다. 애초에 실패가 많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꼭 필요한 거고, 그 리스크 관리가 그동안 배웠던 max 이 퍼센트 룰, 점진적 배팅, 장세 판단 여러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런 리스크 관리를 해야지 다음 기회가 있는 겁니다. 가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너무 많은 실패를 하니까 애초에 비중 배팅할 생각이 없는 겁니다. 비중 배팅 참 근사하죠? 주식 투자에 성공한 사람들 보면 비중 배팅을 하면서 계좌가 한 단계 점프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성공한 투자자들은 성공했기 때문에, 시장에 살아남았기 때문에 방법이 좋아 보인다, 비중 배팅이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많이 사라진 사람들은 비중 배팅을 해서 실패할 때입니다. 실패한 사람들은 시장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이미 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비중 배팅을 싫어합니다. 비중을 배팅한다는 건 확신이 있다는 거고 그만큼 리스크를 짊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성공하면 좋겠지만 실패할 경우에 다시 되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가는 거기 때문에 비중 배팅이라는 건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차라리 정률적 배팅이나 점진적 배팅을 통해서 안전하고 리스크가 관리가 돼 있는 상태에서 꾸준히 반복할 수 있을 때 수익이 나는가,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승률과 손익비에 대한 상관관계표는 하단에 있는 내용을 참고하세요. 깡토님, 손익비 좋은 거 알겠어요. 그런데 승률을 더 올리는 방법이 없을까요? 승률과 손익비는 반비례 관계입니다. 승률을 올리면 손익비가 내려가는 거고, 손익비를 올리면 승률이 내려갑니다. 사실상 이게 어려운데 이 승률을 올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필터링을 거는 겁니다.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많을 텐데 그 조건 자체를 타이트해서 성공할 확률 자체를 올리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당장 내가 바꾸고 싶다 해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backtest라든지 경험을 통해서 좀 더 승률이 높은 매매, 승률이 높은 타점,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대신 중요한 거는 승률을 올릴 때 손익비를 최대한 건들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승률과 손익비를 동시에 같이 움직인다는 건 되게 어려운 행동입니다. 제가 테크노 펀더멘탈리스트를 지향한다고 했죠. 가치 투자와 추세 추종을 결합한 모델, 즉 하이브리드 투자라고 볼 수 있는데 이와 같은 경우가 승률을 올리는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일반 추세 추종 트레이더들이 평균 승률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추세 추종 하이브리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평균 승률이 좀 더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이브리드 투자라는 건 좋은 종목, 이피에스라든지 성장이 받쳐줄 수 있는 그런 가치 투자 종목에서 추세가 나올 때 진입하기 때문에 좀 더 추세가 장기적으로 꾸준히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승률 자체도 다른 추세 추종 매매보다는 상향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손익비는 그대로인데 승률이 올라갔어요. 그러면 수익금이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세 추종 하이브리드를 계속 추천하고 있는 겁니다. 시장에 따라서 손익비를 변경할 때는 장세 판단을 이용하면 됩니다.
여기서 꿀팁 나갑니다. 앞전 시간에 배웠던 장세 판단을 통해서 손익비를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손익비를 더 올리는 거고, 시장이 나쁘고 횡보장일 때는 손익비를 더 축소시키는 겁니다. 두 개가 결합하면 역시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손실일 때는 손실이 최소화되고 수익일 때는 수익이 극대화하다 보니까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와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시장이 우호적이고 강세장이다. 이럴 때는 손익비가 일 대 삼이 아니라 일 대 오, 일 대 칠 점점 상방을 열어두는 겁니다. 반대로 내가 연속 실패가 많고 시장이 하락장이다. 이럴 때는 손익비를 일 대 삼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일 대 이 이런 식으로 변경해서 성공 확률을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손익비가 내려가니까 당연히 성공 확률은 좀 더 올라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승률과 손익비는 단순 주식 투자 현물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모든 매매 방법에 다 통하는 방법입니다. 코인, 선물, 원자재, 이티에프, 현물 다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원리를 아셔야 다음에 응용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내 승률이 과연 어느 정도인가 모를 때는 항상 복기를 해야 됩니다. 트레이더에게 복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매일 복기할 필요까지는 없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복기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복기할 때 내가 어떤 잘못을 했고 어떤 부분을 개선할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다음번 매매할 때는 실수를 최대한 줄이는 게 돈을 버는 지름길입니다. 매매 내역을 복기하면서 내 평균 승률을 계산하고 그 평균 승률에 따라서 손익비를 계산해서 적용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내 승률에 따른 내 좋은 손익비가 어느 정도 자리인가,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전략인가, 이 부분이 판단이 되는 겁니다. 복기 없이 단순 생각만으로는 불가능한 전략입니다. 여러분, 꼭 그동안의 매매 내역을 복기해 보시고 내 평균 승률이 어느 정도였고 어떻게 손익비를 가져야만 수익이 나는 전략인지 지금 당장 계산해 보세요. 그게 바로 수익을 내는 핵심 방법입니다. 어때요? 감이 오시나요? 그동안 내가 열심히 매매를 했지만 돈을 벌지 못했다면 바로 승률과 손익비의 계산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이라도 이 영상을 보고 승률과 손익비의 계산을 알았다면 지금 당장 적용해 보세요. 이 퍼센트 룰, 점진적 배팅, 장세 판단, 승률과 손익비 이것만 가지더라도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 살아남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맥스 이 퍼센트 룰, 점진적 배팅, 장세 판단, 승률과 손익비 이에 따른 엑셀 파일이 필요하신 분은 제가 이용하기 쉽도록 스탁이지에 엑셀 파일을 올려놨습니다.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더보기를 누르셔서 스탁이지에 접속하시면 엑셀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스탁이지 콕콕 아시죠? 좋아요. 아, 많이 벌고 싶어요. 아, 현타 오는데. 아, 영상을 보시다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잊지 마세요.